안녕하세요. 데일리 ESG 이슈. 오늘은 10월 말 국내 재생에너지 전기 직접 구매 가능하다는 소식입니다. 오는 10월 말 재생에너지 전기공급사업 제도가 시행되면 전기 사용자는 재생에너지로 생산된 전기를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국무회의에서 전기사업법 시행령 개정안이 의결된 데 따른 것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12일 전력시장을 통하지 않고 전력 판매자와 전기 사용자가 전력을 직거래하는 당사자 간의 계약 방식인 전력구매계약을 시행하는 데 필요한 세부사항을 포함한 전기사업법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관련 업계는 앞으로 전기 사용자가 재생에너지로 생산된 전기를 직접 구매할 수 있게 되면 국내 기업의 RE100 참여 기반이 마련될 것이라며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RE100은 Renewable Energy 100의 줄임말로 기업에서 필요한 전력의 100%를 재생에너지로 공급하겠다는 글로벌 캠페인입니다. 2050년까지 각 기업이 사용하는 전력량의 100%를 재생에너지로 조달함으로써 기후변화에 대응하려 합니다. 구글, 애플, 페이스북 등 웬만한 글로벌 대기업은 다 RE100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 기업들은 재생에너지로 생산된 전기를 직접 구매할 수 없어 RE100에 참여할 수 있는 수단이 제한적이었습니다. 전기 판매 사업자를 통해 구입한 전기 역시 재생에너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에너지원이 섞여 있어 재생에너지 생산 여부 인증이 불가능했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이번 전기사업법 시행령 개정안으로 인해 소규모 전력중개사업과 재생에너지 발전량 예측제도가 활성화될 것이라면서 국내에서도 재생에너지 전기를 직접 구매할 수 있어 국내 기업의 재생에너지 전기 사용과 RE100 참여가 늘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기사업법 시행령 개정안에는 재생에너지 전기 공급 사업자의 유형과 부족 전력 공급 방법, 발전량 정보 취득, 소규모 전력자원 기준 등이 구체적으로 명시돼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재생에너지 전기 공급 사업자의 유형은 재생에너지 발전사업자나 다수의 재생에너지 발전사업자를 모아 집합 자원화한 사업자 모두 가능합니다. 재생에너지 전기공급 사업자를 통해 공급받는 전력이 줄거나 전기 사용자의 사용량이 늘어 공급 전력이 부족하면 전기 사용자는 전기 판매 사업자인 한국전력공사뿐만 아니라 일정 요건을 갖춘 전력시장에서 전기를 직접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발전사업자는 시간대별로 전력 거래량을 측정할 수 있는 전력량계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재생에너지를 활성화하기 위해 소규모 전력자원 설비 용량의 기준을 1메가와트 이하에서 2메가와트 이하로 상향한 점이 눈에 띕니다. 이와 관련해 산업부 관계자는 민간 전문가와 기업, 환경단체 등의 의견을 종합 수렴하는 과정을 거쳐 이번 개정안을 마련했다면서 향후에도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해 제도를 지속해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데일리 ESG 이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